정해진 맑은 물은 주도섬을 감돌고 명사십리 백사장에 사랑의 꽃을 피우네. 섬급이 돌 때마다 기암절경 너무 좋아. 신선들이 노릴전국 해상공원 완도항에.
서울을 출발해 전주, 광주, 해남을 거쳐 저의 고향인 완도를 찾았다. 완도는 이백여 개의 섬 중 가장 큰 어미섬이다. 완도읍은 일찍이 천구백육십삼 년에 해남과 연륙교를 개설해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는 완구물 부산 영도대교를 제외한 전국 최초로 연륙교가 개통되어 벌써 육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다. 사실 섬 같지 않는 육지다. 완도 전체 인구 오만 삼천여 명 중 완도읍 인구는 이만 삼천여 명이 사는 가장 큰 읍이다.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이곳은 항상 북적거린다. 제법 큰 완도국제항이 있고 어업전진기지와 완도의 크고 작은 섬들을 연결하고 그리고 국내에서 가장 큰 대형 카페리가 하루 네 차례 제주도를 연결해 외지 유입 인구가 많은 편이다.
완도읍 도로는 상당히 넓은 편이다. 제주에서 전국으로 빠지는 수송 물동량이 많은 첫 번째 이유다. 사실 카페리가 들어오는 시간에는 수십에서 수백 대 대형 차량들이 이곳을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것도 장관이다. 그리고 전복 등 해산물 수송로로 이용되기도 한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하트 만들어요, 크게.
내가 보낼 테니까 쳐봐.
가지고 쓰세요.
일주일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 뽀로로 있는 데예요.
아, 여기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 뽀로로 있는 데예요.
여행객의 편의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고급 찜질방 휴게소, 호텔 리조트, 그리고 모텔 여관장들이 많고 숙박시설들과 노래방 유흥시설들이 잘 되어 있는 편이다. 해변 경관이 좋아 여름철에만 와서 사는 별장용으로 쓰는 아파트들도 많다. 주변에 완도명 사십리, 청산도 보길도 등 유명섬들이 많고 티비 드라마, 영화 제작만 해도 수십 편이 넘는다. 해신, 봄이왈츠, 해적, 명량, 바다경찰 등 이외에도 수십 편이 넘는다.
완도항은 일 부두에서 제삼 부두까지 있는 상당히 큰 항구다. 이곳은 섬낚시 어선을 비롯해 제주도를 연결하는 전용부두, 해경부두 그리고 다른 타지역 배들이 주로 이용하는 삼 부두 남해안 일대의 어선 중 제주 선적, 부산 충무, 여수 등 여러 지역 어선들이 밤에는 항구가 배들로 꽉 차고 각종 해산물들의 상하차로 분주해진다.
완도항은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에 이종항으로 지정되었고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에 무역항으로 승격되었다. 완도군 내에 쉰다섯 개에 달하는 유인도의 여객 및 생활필수품의 수송기지항이며 제주도의 관광지원항이다. 완도항은 한국의 여러 항구들 중에서 제주도와 가장 가까운 거리 백 킬로미터에 있어 제주도 산지회항까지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고속여객선으로 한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된다. 이러한 지리적 이점을 살려 군소여객선과 어선이 출입하던 완도항은 천구백칠십구 년 완도와 제주 사이의 카페리호 취항을 위한 완도항 종합개발계획에 의해 새롭게 개발되고 있다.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부터 천구백팔십일 년에 카페리 부두 백오십 미터와 화물부두 이백구십 미터 등을 건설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에 여객터미널과 항만 부대시설을 완공했다. 천구백팔십오에서 팔십구 년에 이만 티급 화물부두를 건설했으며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부터 방파제 십오 점 오 미터를 연장 건설 중에 있다. 현재는 이만 톤급 실버클라우드 카페리가 완도 제주간을 운항 중이다.